3월 첫 주가 시작되고 트럼프가 이제 중국 등 여러 국가들의 여기저기 관세들을 또 부과하면서 미국과 한국 등 주가가 또다시 하락하면서 변동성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주식시장에서의 시장 변동성은 이게 불규칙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제는 바다의 파도 같은 자연현상처럼 생각을 해버리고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미리 세워서 행동하는 것이 심리적인 방어력 유지와 장기적인 투자 운영과 성과에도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월 첫 주에도 미국이 가장 타격도가 높았고 한국 주식 역시 타격을 입고 있기는 하지만 저는 자산 배분 투자와 정기 투자를 결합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자주 일어날수록 사실은 유리한 환경이기는 합니다. 약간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의 관세 전쟁으로 들어가고 있다 보니 2월부터 해서 미국 장기 채권과 금 가격이 크게 올라주고 있고, 그리고 국내 리츠 섹터 또한 이쪽은 관세랑은 크게 영향이 없는 섹터라서 그런지 주가가 올라주면서 일부 자산들은 주가가 하락을 했지만 또 일부 자산들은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3월 첫 주에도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는 수익이 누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영향도가 심한 곳은 미국 주식 섹터로 해서 이렇게 이제 2월달과 3월달에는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형태가 되고 있으며, 또다시 이제 이 끝이 어디일지는 정확히 저는 예측할 수도 없고 예측을 하려고도 이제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주식과 반대되는 성향을 보이는 상관관계에 미국 장기 채권 covered call active 헤지 상품을 저는 투자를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2월달과 3월달에는 꾸준하게 이제 반대 방향으로 주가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 이 미국 장기 채권 영역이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별로 쓸데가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저희 포트폴리오에서는 상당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 세계적으로 약간 변동성과 위기감을 느끼는 시기에는 자산의 가치가 상승을 해주면서 주식들이 하락하면서 만들어주는 데미지를 굉장히 많은 부분 상쇄시켜주는 헤지 역할, 방어 수비군의 역할을 저의 포트폴리오에서는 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이 변동성 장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정확히 알 수 없겠지만 이 변동성은 주식시장에서 늘 파도 같은 자연현상처럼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됩니다. 꼭 이렇게 관세전쟁 뿐만이 아니라 1년에 한 번은 늘 통계적으로 5%에서 15% 정도 약한 파도에 비유할 수 있는 작은 조정장이 역사적으로 늘 일어났으며, 그리고 3년 정도에 한 번은 또 마이너스 10%에서 마이너스 30% 수준의 중간 파도가 늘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5년에서 10년에 한 번 정도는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마이너스 30%에서 70% 수준의 강파도에서 해일급 돌발 악재가 늘 생겨왔기 때문에 아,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서 투자를 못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탈을 해버리거나, 또는 꾸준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노력을 해야 유지할 수 있는 약간 사업과도 같은 이 투자 영역에서 멘탈이 나가버리면서 공부를 중단하는 경우, 완전히 활동을 스탑해버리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러한 변동성 대응 전략을 공부하고 세워두고, 그리고 뭐 이를 헤쳐나가기 위한 저의 경우에는 뭐 자산 배분 투자와 정기 투자 그리고 배당주를 결합해서 이 같은 변동성장을 전혀 두렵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신만의 전략을 세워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3월 첫 주에 정기 투자한 대상은 저는 거의 월 2회에서 4회로 나누어서 웬만한 경우에는 정기 투자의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매주 정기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편입니다. 선택한 대상은 5개로, 첫 번째는 플러스 고배당 ETF, 주가가 이제 약간 변동을 겪고 있는데 여전히 선택을 해서 정기 투자를 진행하고, 두 번째로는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 최근에 주가가 이제 4,800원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가가 올랐지만 여전히 보유를 한다는 것은 지금도 투자를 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동의어이기 때문에 국내 리츠 ETF 섹터에도 정기 투자를 진행하였으며, 세 번째로는 가장 크게 조정을 받고 있는 S&P500 달러 헤지 상품에도 여전히 소액 정기 투자를 진행하였고, 그리고 이와 동시에 미국 주식과 미국 장기 채권 영역인 미국 30년 국채 covered call active 역시 달러 헤지 상품을 동시에 정기 투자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금 영역으로 해서, 이 금이 이제 제 경우에는 이렇게 선물 거래를 평상시에는 하지 않고 KRX 금에 투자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2월 달에는 한때 김치 프리미엄이 23%를 찍으면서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었는데, 이때 전량 매도를 했던 부분을 일부를 이제 좀 울며 겨자 먹기로 코덱스 골드 선물 달러 헤지 상품으로 해서 바꿔놓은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대상에 또 정기 투자를 3월 첫 주에도 진행을 하였으며, 이 부분은 여전히 김치 프리미엄이 3% 수준까지 내려갔다가 또다시 조금 올라가면서 5% 이상에서 변동을 하고 있는데, 이 김치 프리미엄이 해소되면은 다시 저는 KRX 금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뭐 이 5개 대상의 비중은 조금 조금씩 다를 때도 있지만 대부분 지금 상태에서는 균등하게 5분의 1씩을 정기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산 배분 투자를 한정된 돈을 여기저기에 상관관계가 다른 곳에 정기 투자를 한다는 것은 사실 이제 이런 시기에나 와 저렇게 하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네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특정 자산이 쭉 잘 나가는 시기에는 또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미국 주식만 잘 나가는 시기에는 미국 주식에 몰빵한 투자자 대비 수익률을 따라갈 수가 없고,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원에 인터넷 TV 48만원, 가전렌탈 30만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바로 받아볼 수도 있어요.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네요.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무료 상담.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또 한국 어떤 섹터에서만 뭐 작년이랑 재작년에 value up 같은 이런 시기에 한국 배당주가 쭉 상승을 하는 시기에는 한국 배당주에 몰빵한 투자자의 수익률을 저는 쫓아갈 수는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포트폴리오 운영의 목적은 돈을 잃을 확률을 가장 낮추고 긴 겨울, 이렇게 지금처럼 뭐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짧게 끝날 수도 있고 뭐 긴 겨울로 이어지는 상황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도 있고 저는 그것을 예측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포트폴리오, 저만의 성의 유지력과 수성 방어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데 저는 목적을 둡니다. 이렇게 장기전인 뭐 3개월, 6개월의 전쟁이 아니라 뭐 5년, 10년도 아니고 저의 경우에는 최소한 20년에서 뭐 한 50년 동안 수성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처지에 있기 때문에 이때 중요한 것을 저는 배당만으로 자가적인 곡식을 생산할 수 있고 방어군을 유지할 수 있는데 가장 큰 우선순위를 부여합니다. 일단 살고 봐야 되기 때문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이제 저의 포트폴리오에는 거의 대부분이 배당주들이 포지션 되어 있는 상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뭐 한국 배당주 영역도 플러스 고배당의 경우에는 약 5% 정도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이제 개별 배당주들이 6에서 7% 정도 배당률이 나오기 때문에 월배당과 뭐 분기배당 등으로 곡식을 생산하면서 방어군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국내 리츠 영역 또한 지금 배당률이 굉장히 높은 시기라서 뭐 이쪽은 약간 위험 리스크가 있는 자산들도 대거 포함되어 있는 형태이긴 하지만 어찌되었건 약 8.5% 이상 수준의 월배당금이 나오면서 유지력을 높여주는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국 30년 국채 상품을 covered call active 상품을 선택하면서 12% 정도의 월 배당금이 나오고, 이렇게 전체 자산군이 불안 리스크가 생기고 변동성이 생길 때에는 앞서서 소개드린 것처럼 주가 역시 가격이 상승하면서 전체를 약간 방어해주는 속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높은 배당금이 나오는 대상들을 주로 운영을 해서 무한 반격을 통한 적을 지속적으로 격파해서 위기를 대응하는 전략을 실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첫 주에 주식들이 하락한 대상들이 있는 이런 시점에도 뭐 플러스 고배당의 경우에도 요새는 월 배당이라서 첫 주에 배당금이 나올 테니까 이 배당금을 재투자해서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뭐 주가야 계속 변동은 하겠지만 어찌됐건 지분량 자체는 높이는 선택을 심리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며, 그리고 리츠 또한 이제 국내 ETF의 경우에는 대표적인 타이거 리츠나 코덱스 리츠 또한 모두 월배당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자산의 이제 가격이 하락했을 때는 이런 월배당 재원을 통해서도 심리적으로 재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용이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가 이제 이 채권과 금이 사실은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변동성이 늘 있기는 하지만 주식시장에 상승하는 시간이 시간 배열을 굉장히 길게 늘려 봤을 때는 약 75% 시간은 주식시장이 상승을 하고 25% 정도의 시간은 주식시장이 하락을 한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는데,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상황이 주식이 상승을 하고 25% 시간 동안 하락을 해도 사람은 하락할 때의 공포가 약 두세 배 이상으로 강해서 얼핏 느끼기에는 한 반 정도는 상승하고 반 정도는 하락하는 것 같이 느끼기도 한다고 하는데, 제가 이 포트폴리오 투자를 운영할 때 가장 심리적으로 초반부에 어려웠던 부분은 주식이 잘 나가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런 태평성대가 이뤄지는 것 같은 시기에서는 이런 미국 장기 채권이나 금 같은 자산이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오랜 기간 이어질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도 이제 이런 자산을 소유해야 하는가라는 부분이 심리적으로 계속 생겨났던 것 같습니다. 이걸 그냥 다 팔아버리고 내가 타이밍 예측을 좀 할 줄 아는 것 같은데 타이밍 예측을 딱딱딱 해서 어떤 투자 자산에 이렇게 몰빵해서 같이 들어가는 것이 수익률 측면에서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충동이 계속 일어나는 부분이 가장 이런 포트폴리오 투자를 선택하고 운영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시기가 와서 미국과 한국 배당주가 함께 이제 주가 하락을 하는 시기에 채권과 금이 상승을 해주면서 포트폴리오를 방어를 해내주고, 3월 첫 주에는 이제 이 채권이랑 금 영역 때문에 전체 포트폴리오가 하락하지 않고 주가를 오히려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주는 이벤트가 또 발생했는데, 이럴 때는 또 이런 채권과 금이 굉장히 예쁘게 생각이 되죠. 저의 포트폴리오 목적에서 좀 세부적인 단계로 더 들어가 보면은 이제 이런 자산 배분 구축을 장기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의 큰 전시 상황들을 분석을 해볼 때 해당 포지션으로 구축을 해놨다면 이제 3년에서 10년 정도 구성을 해간다면 패전한 사례가 있었는지도 통계적인 부분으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사실 이렇게 뭐 다양한 자산군으로 배분을 하지 않아도 정기 투자만 이제 제대로 분석을 해서 실행할 수 있기만 해도 투자 영역에서는 돈을 잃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됩니다. 통계 측면에서는 약 3년에서 5년간 정기 투자를 지속했을 경우에는 미국 S&P500 투자나 한국 코스피 투자 역시 돈을 잃는 시기가 단 한 번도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그냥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투자하기가 어려운 대상이라서 그렇지 미국 S&P 500이나 코스피 같은 기초지수 패시브 투자를 선택하고 5년간 정기 투자를 지속할 수만 있다면 이제 중도에 하차하는 경우가 대부분 실패를 하는데 주가가 하락해서 아, 나는 도저히 못 버티겠어 라고 하면서 이탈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돈을 잃는 것인데 5년간 정기 투자를 지속할 수만 있다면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돈을 벌 수 있었다는 통계도 이제 김종봉 작가님의 돈의 시나리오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패시브 투자와 정기 투자를 결합했을 때의 사기적인 장점 사례로 굉장히 유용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표적인 고배당주들 및 비과세 운용 팁 정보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